야, 이니입니다. 랜덤으로 나오는 스킬로 경쟁 타워 디펜스라는 랜능타. 이번엔 시작부터 느낌 좋은 한 판이었는데요. 욕망과 야생의 포효, 아우토반의 자연의 군대까지 완전 깔끔하게 사역마 세트 가지고 시작한 한 판이었네요. 이게 얼마만에 완벽한 시작이야. 자, 그럼 랜덤 능력 타워 디펜스 출발! 스킬 일단 열어봅시다. 가자! 오, 야생의 포효 좋아요. 일단은 여기서 욕망만 뜨면 되거든요. 욕망까지! 와, 미쳤다. 이거 야생포효 스킬만 나오면 돼. 사형선고 뭐 나쁘지 않으니까 가져간다고 치고, 레이저미스 안, 안 되고. 어, 자연의 군대 좋아. 이러면 바꿔봐. 판도라 애매하고, 푸두두도 애매하고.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렇지, 아우토반 끝났다. 이급이긴 하지만 이렇게 나오면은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 이거 욕망 바로 올리면서 나중에 가면 되고. 좋아, 좋아. 일단 아우토반. 자, 안녕하세요. 오케이, 일단 아우토반 뭐냐면은 적을 사용마죠. 아우토반 초당 데미지로 애들 끌고 다니면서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자연의 군대 한 마리씩 한 마리 딜하는 친구고요. 야생의 포효 같은 경우는 피해량 올려주는 친구고요. 그리고 여기서 욕망을 지금 일단은 해주면은 더 빨리빨리 잡아요. 그래서 되게 좋고, 일단 지금 바로 욕망을 한번 돌리고, 초반에 욕망을 올려가지고 끌어올립니다. 바로 갈게요. 이천에서 바로 이천육십에다가 바로 한번 더 올립니다. 요렇게 좋아요. A급 바로 갑니다. 지금 좋구요. 이렇게 되면 일단은 용, 물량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레벨업을 더 빨리 하거든요. 그래서 욕망을 한번 올려줬고, 여기다 이제 바로바로 애들 올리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한번 올리고, 여기서 아우토반 한번 올리고 이렇게 D급 올려줬어요. 너무 구리니까. 예. <laughs> 솔직히 이급 D급 이거 너무 낮은 등급이에요. <laughs> 이급 제일 낮은 거야 승급 비용. F급도 있나 이거? 어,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좀 구린 일단 느낌이고요. 일단은 지금 A급에서 더 올릴 필요는 없어요. A급이 더 올릴 필요는 없고, 야생의 포에 올리면 데미지가 다 늘어나기 때문에 야생의 포에 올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우토반은 십 퍼센트 늘어나고 야생의 포에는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늘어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는 야생의 포에 훨씬 더 좋다. 야생의 포에 올려줄 거고요. 이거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속이랑 공격력이 나오는데 거의 공격력만 쓰시면 된다고 보면 돼요. 공속은 의미 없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저는 사역마기 때문에 사역마 같은 경우는 공속이랑 관련된 스킬이 없고요. 공속 트리도 투두두두라는 스킬을 먹으면 공속이 풀이 되기 때문에 한계 속도가 오까지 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공속 아이템 그냥 다 팔아주시면서 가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일단 지금 당연히 공격력만 나오면 되겠죠. 스킬을 열어봐도 되는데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야생의 포효를 먼저 좀 올려줄 거다. 일단 야생의 포효 먼저 초월 올리고, 제가 찾아야 되는 스킬이 방첨 하나 나오면 좋고요. 그리고 보스딜 좀 부족할 거예요. 그것만 좀 걱정해주면 되는데 지금은 욕망이 높아서 딜이 잘 나올 겁니다. 욕망이 초월이 없지 않나요? 욕망 초월이 있나요? 욕망 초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좋습니다. 현재까지. 일단 이거 만약에 S급까지 올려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욕망 S급까지. 왜냐면 좀 더 빠르게 레벨업해서 가는 느낌으로 갈 거라서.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없고요. A급까지 그냥 야생포 올리자. 야생포 올릴게요. 어차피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S까지 올릴 필요는 없어. 이렇게 갈게요. 이제 욕망은 초월 안 갑니다. 욕망 같은 경우는 쓰다 버려야 돼요. 왜냐면 레벨이 이백 레벨이 끝이기 때문에 이제 레벨 좀 하다가 이제 레벨 많이 올라오면은 버리는 구도로 갑니다. 레벨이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으면 욕망을 계속 가져갈 텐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좋고요. 일단은 아우토반이 자연군대 둘 다 싸잖아요. 오백 원씩이면 올리기 때문에 올려줄게요. 야생의 포효 S급 피해량 백육십 퍼센트입니다. 사형마트리 두 개 데미지 다 잘 올라가죠. 레벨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사십사 레벨이잖아요. 옆집 볼게요. 욕망이 있어서 여긴 안 되고, 욕망이 없는 집이 보면은 여기는 지금 이십구 레벨이잖아요. 라운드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레벨 차이가 많이 난다. 레벨 차이가, 레벨이 올라가면은 타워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빨리 애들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좋아요. 여기가, 와, 여기 뭐야? 이거 완전 사기였네. 여기 사기가 있었네요. 절멸천사의 욕망에다가 투두두두까지 있는 일 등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가 지금 빨강님이 욕망은 없는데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보면 주황님이 되게 좋고요. 여기 일 등을 노릴 수 있는 집이 일단 욕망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일 등 노릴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일단 스킬 열어볼게요. 자, 복수자 나왔습니다. 복수자 중요해요. 복수자 같은 경우 매 공격 시 최종 데미지 오 퍼센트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워낙에 이게 사용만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고, 요거면 일단은 지금 데미지 많이 늘어나서 보스 걱정 없어요. 조금 많이 좋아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활용의 위상 액티브 스킬인데 여기서 나쁘진 않지만 활용의 스킬 위상은 지금 저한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우토반이 원래 잘 어울려요. 왜냐면 이제 범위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아우토반이 다 뭉쳐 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가 나쁘지 않게 들어갔는데 저는 액티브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버려야 되고요. 일단 먼저 해야 되는 건 야생의 포효를 빨리빨리 올려가지고 가는 건데 스킬 두 개 한번 열어볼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방첨나 나올 수도 있고. 지금이 판도라가 나오면은 판도라부터 올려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니 씨, 잠깐만요. 스킬 열어봐. 트윈 트위스터? 오케이, 확인. 일단은 판도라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판도라는 뭐냐, 데미지가 증폭이 되거나 줄어드는 굉장히 재미있는 타워거든요. 근데 이제 판도라 같은 경우 초월하면 진짜 사기 스킬입니다. 초월을 안 되기 전까지 근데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스킬이라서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빨리 판도라를 초월을 해가지고, 그쵸, 초월이 되면은 그때부터 딜이 엄청날 거기 때문에 판도라 초월 빨리 올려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갈로아 바로 팔고 판도라부터 계속 올릴게요. 판도라 같은 확률형 스킬이에요. 확률, 확률형. 증폭이 되거나 안 되거나. 초반에 오히려 나쁘지 않게 나왔다고 봐요. 괜찮게 나왔다고 보고, 공속은 바로바로 팔아줬고요. 판도라 계속 올려줄게요.
음, 약간 근데 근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칠 파랑? 이게 보면은 판도라 같은 경우 데미지 증폭이 되는 게 보이거든요. 파란색이면 증폭이 안 되는 거고요. 이게 노란색이 떠줘야 됩니다. 파란색이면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laughs> 딜이 안 나오죠. 그래서. 근데 욕망이라서 데미지가 좀 나오는 편이야. 그래도 노란색 때문에 그냥 바로 놓고요. 좋아요. 판도라 다음 게 삼천육백 원 바로 올리고. 좋아 좋아. 바로바로 놓고요. 저 노란색이면은 진짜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녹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가 선두예요. 여기가 선두고 여기 방첨이고 야생의 포효가 있나요? 야포 없는 조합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방첨탑 저도 나와야 되거든요. 방첨탑이 보스를 제일 잘 잡기 때문에 방첨탑은 나중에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려야 될 스킬이 너무 많아요. 판도라 올리고 그 다음에 야생의 포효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찾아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찾아볼게요. 지금 이천육백에다가 판도라 S, 판도라부터 올리면 될 것 같고. 물 한 잔 먹으면서 좀 여유 좀 가질까요? 하, 좋아 좋아 좋아. 킬수도 높아요. 킬수도 높다는 게 뭐가 좋냐면은 레벨이 빨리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빨리 버릴 수 있어. 킬수가 높죠? 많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라운드는 좀 밀려도 킬수는 높게 일부러 욕망을 많이 올려준 그런 겁니다. 이게 레벨 올라갈 때마다 후반으로 갈수록 데미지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거 되게 좋고, 일단은 에스에스급 올라왔습니다. 증폭확률 삼십팔 퍼센트예요 지금. 그러니까 거의, 거의 웬만하면 증폭된다고 봐야지. 삼십팔 퍼센트면 어, 음, 안 되네. <laughs> 삼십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거든요. 웬만하면 이제 두 번에 한 번은 증폭된다. 이번에 증폭되겠죠. 자, 아, 증폭 안 됐고요. 두 번 연속 증폭 안 됐고. 그만해라 이제. 빨리 증폭해서 넘어가야 돼. 여기 너무 멀리 빨, 멀리 가잖아 지금. 라운드 차이 많이 나면 힘들거든요. 나중에 따라잡기. 안 돼! 파랑 계속 나오네. 그 지금 삼파랑? 삼파랑 선 넘네. 이 친구 이거 지금. 노랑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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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색. 파랑, <laughs> 사파랑. 야, 잠깐만. 이상한데 뭔가 갑자기? 사파랑이 나온다고? 설마 이번에도 파랑은 아니겠죠? 와, 오파랑? <laughs> 야, 오파랑. 잠깐만요. 선 넘네요. 오파랑? 노랑 떠야지, 쓰지. 그렇지. 아니, 이거 노란색이 너무 안 떠요. 양심 있나? <laughs> 아니, 아니, 삼십팔 퍼센트라고. 제발 노란색 한 번 더. 이번에, 아, 이게 연달아 연, 노란색이 떠줘야 빨리빨리 따라가서 따라잡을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의 일은 안 해주네요. 판도라 타워가. 오케이, 그렇지. 빨리 바로, 바로 바로 넘어가. 바로 가고. 보스 바로 점사 해놓고 평타 쳐주는 게 좋아요. 노란색 한 번만 더 뜨면은 바로야, 바로. 바로 잡는다. 노란색 한 번 더. 그렇지! 노란색 좋아요. 이러면 바로 정리지. 보스 바로 살살 녹죠. 살살 녹아요.
한 번 노란색 떠. 오케이, 잡았고, 일단 잡았고. 티라도 챙기고. 와, 노란색 미쳤어. 갑자기 엄청 잘 떠요, 노란색. 판도라 바로 일단은 이엑스급 팔천오백 원짜리 바로 올라갈 준비하고요. 이게 사십 라운드 전에 일단 초월 올라가긴 할 거야. 자, 일단은 지금 노란색 떠주면 바로 넘어갑니다. 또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제발, 제발. 파랑색. <laughs> 근데 어차피 괜찮은 게 복수자가 있어가지고 딜이 누적되긴 해. 이게 최종 데미지가 점점 늘어나잖아요. 물론 중첩 횟수가 지금 적긴 한데 데미지 늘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타워 레벨이 높은 편이에요. 나쁘지 않아, 그런 부분은. 근데 일단은 너 점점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 간극이. 그게 조금 안 좋습니다. 일단은 판도라 이엑스 올렸고요. 증폭확률 사십 퍼센트. 이제는 진짜 거의 웬만하면 진짜 두 번에 한 번은 터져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laughs> 파랑색. 아, 파랑색 너무 잘 터진데. <clears throat> 그리고 욕망은 아마 오십 라운드 넘어서 거의 버릴 것 같고, 지금 구도 봤을 때 노란색 오케이. 터지면 짝짝이야, 짝짝. 팔십사. 야생의 포효 올리면서 이따 판도라 초월 나무 백 들어가거든요. 요거 이따가 준비해주자. 야생의 포효부터 올려서 데미지 끌어올릴게요. 지금 내가 몇이지? S급이지? 에스에스급이니까 다음이 오천칠백 원 필요하고. 오, 좋아. 노랑 잘 떠. 갑자기 갑자기 잘 떠요. 속도 붙죠 이러면. 지금 삼 라운드 차이. 일 등이나 삼 라운드 차이입니다. 삼천삼백에다가 어, 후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지금 나무는 이 정도면은 지금 네 개씩 벌거든? 땅땅땅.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일 라운드에 초월 올라간다. 사십일 라운드 초월 올라가고, 초월만 올라가도 사실 괴롭, 괴로운 게 좀 사라져요. 지금 솔직히 너무 괴롭죠? 왜냐면 이게 데미지가 증폭됐다 떨어졌다 증폭됐다 떨어졌다 이래가지고, 증폭되면 데미지 엄청 잘 나오지만 증폭 안 되면 데미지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어, 지금 약간 냉탕 온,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올라가면은 고정 데미지로 가서 데미지 증폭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살만해진다. 그때부터는 속도가 많이 붙을 거예요. 초반에 조금 느린 대신에. 자, 이제 지금 삼십육이지, 삼십칠. 아, 내가, 내가, 내가 삼십칠이구나. 삼십육이었네. 내가 여, 여길 보고 계산했네. 제가 삼십칠 라운드 되면 초월 올라갑니다. 아, 일단은 야생포효 S급 올리고 에스에스급 피랑 백팔십 퍼센트 바로 올라갑니다. 초월기 희망 최종 데미지 이백오십 퍼센트. 이제 평균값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부터는 라인은 잘 정리돼요. 라인 정리는 굉장히 잘 될 거고요. 레벨도 높기 때문에 정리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일 등은 파랑님으로 바뀌었습니다. 파랑님이랑 공동선두네요.
지금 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버려야 되는 게 활용의 유상이랑 스윈 시스터 그리고 나중에 욕망 이렇게 세 개 버려야 되거든요. 그거 버릴 거고 일단 아이템부터 맞춰야겠는데? 야생의 포효 이엑스 올리고 아이템부터 맞추던지 아이템부터 맞출게요. 이제 슬슬 레벨 효율이 엄청 올라가가지고 아이템 효율이 되게 좋아집니다. 티라도 타워 공격이 이런 게 되게 커요. 일단 보스 잡아주고요. 점사해주고. 이게 라인 정리 끝나면은 자연의 군대가 정리를 잘해줄 거라서 그것만 해주면 되고, 지금 라운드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지면 되거든요. 일단 사 라운드 보고게요. 파랑님 노려볼게요. 파랑님이 사 라운드입니다 지금. 오 라운드 차이. 일단 오 라운드 차이 나고 있어요 현재 오 라운드. 일단 보스전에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보스전에 조금 오래 걸리긴 해요. 근데 이게 지금 없어서 그래. 보스 스킬이 자연의 군대가 하나 갖고는 딜이 부족하니까 방첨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떡상이. 티라도 V 잘 나왔다. 티라도 공격력 십오 퍼센트짜리 너무 잘 나왔고, 티라도 X까지 맞추면은 공격이 많이 올라가죠. 타워 공격 이십 퍼센트짜리 요걸로 맞춰줄 겁니다. 아이템을. 이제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딜은 훨씬 더 잘 들어갈 거고요. 일단 지금 사 라운드 차이로 줄어들었어요. 한 오 라운드 차이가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이게 점점 따라잡히면은, 만약에 따라잡을 수 있으면 점점 제가 빨라지는 거라서 가속도 붙는 거라서 지금 좋아질 겁니다. 일단은 지금 사 라운드, 어, 오 라운드 차이 다시 벌어졌고요. 사 라운드에서 오 라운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복수자에다가 하, 야생의 포효. 일단은 먼저 야생의 포효 올려놓는 게 맞겠지? 티라도 X를 맞추는 것보다 야생의 포효를 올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아이템 좀 있긴 하니까 야생의 포효를 올리고 초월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상황 보죠. 다른 스킬 좀 올려주면서 가면 될 것 같아. 그동안 고통받은 걸 보상받나? 일단 사 라운드 차이네요. 아직도 오 라운드 차이. 그래서 사 라운드에서 오 라운드 왔다 갔다 하네요. 보니까. 여기가 근데 일 등 먹을 수 있는 그런 빌드긴 해요. 호로아도 잘 올라갔고 판도라도 있네. 여기 보니까 여기 엄청 좋네. 지금 보니까 저기 판도라가 초월이 근데 벌써 올라가진 않았을 텐데 데미지가 그러면 증폭되고 떨어지고 증폭되고 떨어지고 그러면서 가는 건가? 그러네 그러네. 그러면은 내가 저쪽이 좀 잘 안 떠야지 제가 이길 수 있네요. 일단은 바로 올려주고 야생포 이엑스 올렸습니다. 피해량 이백 퍼센트. 내가 그동안 따라잡아야 돼. 저기 느린 동안 데미지가 안 나온다고 제가 따라잡아야 되거든요. 보스들이 살짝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너무 잘 나오는데? <laughs> 어허, 뭐야 여기 복수자 있나 보다. 저기 복수자 있나 봐요. 따라잡기 힘들겠다. 저거 일 등. 와 지금 이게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사역마에 거의 베스트는 아니고 사역마에 잘 나온 느낌이고 여기는 베스트예요. 액티브 베스트.
액티브 베스트가 사실 진짜 뜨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액티브 베스트 엄청 빠르거든요. 만약 떠주면 일단 확인. 저쪽도 충분히 일 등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죠. 자연의 군대 더 올려주고, 자연의 군대 올리면 속도, 공속이 좀 빨라지기 때문에 자연의 군대 좀 올려줬고요. 일단 야생의 포효 초월부터 올릴 거야 나는. 그리고 복수자 더 레벨을 올리면서 가고. <clears throat> 많이 따라잡긴 했어. 그래도 많이 따라잡았네. 그쵸? 이번에 좀 벌어질 수 있어. 다시 보스전 때 얼마나 따라잡냐가 중요해. A급까지 올리고 보스만 점사. 타격마 데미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보스만 점사해줘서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아, 이게 오 라운드 차이 그 격차가 줄어들지 않네요. 네, 이 격차가 줄어들지 않네. 스팀팩. 어? 스팀팩을 올렸다고? 왜? 가보자. 보스 빨리 죽어라. 나 갈로아 바로 팔아야 되고, 공속 아이템 바로 팔고요. 그래 그래 그래. 돈이 아마 해가지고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고, 여기가 지금 판도라가 초월 올라갔네요. 슬슬 올라갈 타이밍인데 나무를 되게 아꼈나? 아직 안 올라갔고요. 당연히 지금 올라가면 너무 빨리 거졌긴 하지. 내가 나무 차이가 저쪽이랑 많이 나는 거라. 그러면 아틸러리 확인 팔천이고 티라도 X 하나 더 맞추고, 아이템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후반을 위해서 아이템 맞추는 거. 여기 아이템 맞췄나요? 아직 아이템 안 맞췄다. 확인. 따라가는 입장이라서 따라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솔직히. 백칠십구 레벨. 이거 욕망 버려야 되는데. 욕망 버려야겠다. 욕망 버리면은 어, 욕망 그냥 제거만 해놓고 이따가 스킬 열자. 그 다음에 초월 그냥 올라간 다음에 가면 돼. 욕망 버린 게 이제 레벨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더 빨리 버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늦게 봤네요. 너무 늦게 봤어. 티라도 어차피 티라도였구나. 바꿀 필요가 없었구만. 활용의 위상 버려야 되고, 나무가 두 턴 뒤에는 되는 거고. 삼 라운드 차이. 많이 따라잡긴 했다. 조금 따라잡긴 했어요. 조금 따라잡았고, 갈로아 해주고 티라도 하나 더 맞추고, 돈 내면 티라도 X 하나 더 나오고. 오케이, 아이템 잘 맞췄습니다. 지금 티라도 X가 벌써 세 개예요. 가보자 가보자. 바로 야생의 포효 초월 올리면은 피해 욕망 피해량 삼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러면 사역마 지금 스킬 두 개 피해량이 많이 늘어나요. 지금부터 좀 따라잡아야 되고 스킬 열어볼게요. 러시안 룰렛은 안 돼요. 러시안 룰렛 바로 버리고 쓸만한 스킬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사역마 트리로 나오거나 제대로 된 패, 아 솔직히 패싱 필요 없어요. 사역마로 나와야 돼요. 웨폰마스터, 웨폰마스터 액티브 스킬이죠. 웨폰마스터 안 돼요.
웨폰마스터 바로 바, 갈아버리고요. Artillery, artillery로 안 돼요. 필요한 게 따로 있습니다. 제대로 된 스킬로 나와줘. 보스 바로 찍고. 돈 좀 모은 다음에 돌릴까? 지금 용, 방첨이 나와야 돼. 무조건 방첨이 나와야 이길 수 있어. 이 집 되게 세요. 이기려면 방첨밖에 없어. 방첨 떠야 되고, 어, 방첨, 요정용, 그쵸. 요정용 방첨이 떠야 됩니다. 다른 걸로는 제가 봤을 때 이길 수는 없어요. 그게 제일 베스트야. 근데 이번에 돈 벌면 그때 좀 돌려볼게요. 한 번에 좀 돌리면 좀 더 잘 나오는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뭐 확률 어차피 똑같긴 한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조금 더 빠른 느낌이 있으니까 그렇게 가고, 일단 여기서 Artillery 투두두 바로 버리고요. 액티브 스킬이죠. Immolation 일단 가져간다 치고 활용해서 바꾸자. 투두두 안돼. 액티브 왜 이렇게 나와? 용독술사. 용독술사. 용독술사 살짝 올리고. 용독 나쁘지 않아. 데미지 범위 데미지 주니까 딜 을러나긴 하고. Immolation 바꾼 다음에 봐야 돼. 그러면 이몰 버, 버리고 갈게요. 스킬 떠줘야 되는데 여기 안 나오면은 못 이길 텐데. 사용만 하나만 떠주지. 하나만 떠도 좀 만족할 것 같은데. 일단 갈루아 바로 가고. 이 용독술사는 뭐냐면은 독을 입혀요, 데미지를. 그래서 중첩시키는 게 꽤 데미지가 달달합니다, 이거. 음. 일단 Immolation 제거한 다음에 다시 투두두두. 아, 미친 투두두두만 계속 나오네. 방첨타 나왔다! 방첨타 나왔어요. 나왔어. 원하는 거 제일 제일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방첨타 바로 초월 올리면 끝나요. 그러면 방첨타 바로 올리고 계속 방첨타 올려줄게요. 일단은 지금 이게 사용만데 제일 단위 데미지가 제일 좋은 게 방첨탑이거든요. 요정용으로 초월하면 요정용으로 가는 거고, 이거 바로 초월 올리겠습니다. 일 라운드 차이 현재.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은 S급 다음에 오천칠백 원이지? 오천칠백 원이고 오백 원 남았고. 네, 바로 한번 올리고요. 일단 에스에스급입니다. 이게 용독술사가 아우토바랑 트윈스라서 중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거 지금 되게 좋네요. 라인 정리 엄청 잘 되네요. 어, 이게 중첩 한 개치 이거 해가지고 독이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는 거야. 나중에는 복수자, 마지막 스킬은 요정용 올리고 복수자 올려주면 끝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 봤을 때 바로 잡아줍니다. 일단 티라도는 바로 팔고, <laughs> 티라도 바로 팔고, 그 다음에 방첨탑 바로 올리고, 방첨 올렸습니다. 이엑스, 방첨 이엑스. 그럼 방첨 올리고 나서 지금 올릴 게 복수자 올릴 거잖아요. 아이템 맞춰주면서 복수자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봐가지고 일단 일 등 탈환했거든요. 제가 일 등 따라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면은 많이 유리해졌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직은 게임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긴장해야 돼요. 일단은 티라도 바로 팔고 챙기고 방 복수자 올려가지고 데미지 단위 데미지 올려주고 끌어올려주고 갈루아 바로 팔고 티라도 X부터 맞출 거고. 오버히트? 오버히트가 뭐지? 지금 여기서 티라도 버린 다음에 티라도 X 맞춰주고 방첨탄 바로 올라가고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바로 판 다음에 티라도 X 맞춰서 오케이, 티라도 X 네 개. 타워 공격이 이렇게 되면 지금 팔십 퍼센트에다가 백오 퍼센트 올라가네. 백오 퍼센트. 그리고 방첨 바로 올려주면 요정용 나왔습니다. 데미지 삼백 퍼센트, 공격수 영 점 이오 초거든요. 공격 속도가 되게 빠르고 그리고 데미지가 되게 높기 때문에 보스를 되게 잘 잡아줄 수 있어. 이거에다가 지금 피해 욕망 들어가 있고 희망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데미지가 얼마나 높겠습니까. 지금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고요. 지금 칠십구 라운드. 이제 속도가 엄청 붙어가지고 갑자기 여기랑 좀 격차가 많이 벌어졌는데요. 갈로아 바로 팔고 바로 잡고 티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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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팔고 보스 점사 해놔요. 티라 챙기고 음, 복수자 올린다고 했어요. 복수자 올리는 이유가 복수자 같은 경우가 초월 올라가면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엄청 높아져가지고 복수자 초월 올려주면 훨씬 더 지금 깔끔해요. 딜 자체가. 그래서 그거 올려주고 있고요. 티라도 V니까 티라도 쓰리를 팔아야 되는구나. 이거 V도 팔아가지고 티라도 X를 맞춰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X 맞추고 돌리고 아우토반 살짝 올려주고요. 복수자 어차피 초월 올라가고 그리고 초월 올라가고 나면은 나무가 되나? 하나 더 초월 올라갈게. 만약 올라가면은 자연의 군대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는 뭐 아이템 왜 다 그냥 바닥에 떨궈졌어. 여기가 지금 아이템. 아이템이다. 제가 아이템이 너무 좋네요. 아이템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 부분에서 좀 제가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딜이 라인 정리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대충 보면은 십일 초인가 십이 초 걸리거든요. 그러면 진짜 빠른 거예요. 십일, 십이 초면. 복수자 한번 올리고 다음에는 아우토반이랑 자군 이런 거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용독도 괜찮고. 음, 라인 딜은 솔직히 부족하진 않네요. 십이 초, 십이 초 걸렸어요.
자군 올려줄게요. 자연의 군대. 어차피 보니까 너무 잘 막네. 자군이 단일딜이 어쨌든 아우토반보단 좋을 거라서 자연의 군대 올려주고 있고, 복수자 바로 초월 올립니다. 초익이 어벤져스 매공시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만큼 증가, 최대 사십 회까지 중첩 가능하기 때문에 마지막 보스랑 구십 라운드 보스 엄청 단단하거든요. 근데 이게 들어가면은 어쨌든 데미지가 훨씬 더 좋아져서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자연의 군대 더 올리고요. 어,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나무가 초월 하나 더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의 군대 초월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보스딜. 원래 보스가 엄청 단단한데 보시면 체력이 개수가 엄청 높잖아요. 몇이야 이거? 천, 백만, 육억이네요. 육억. 육억 사천. 근데 이렇게 되면은 보스가 빨리 녹으면서, 그쵸? 금방 정리가 되고요. 이게 한 라운드 안에 정리가 되기 때문에 빠르게 다음 거 하면 되겠다. 이제 아이템은 거의 잘 안 나올 거예요. 티라도 X를 마무리로 맞춰주고요. 자연의 군대 올릴 준비하겠습니다. 자연의 군대 일단은 이엑스 팔천오백 원 필요해요. 자연의 초월 올리면은 지금은 트렌티 세 개잖아요. 이제 한 마리로 합쳐집니다. 갈루아가 또 나와서 갈루아 팔아야지. 뭐 아이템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나와? 음. 자연의 군대 올리고, 나머지는 이제 해줄 건 용독이나 아우토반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돈은 쓸 데가 이제 그쪽밖에 없거든요. 트윈 트위스트는 어차피 그냥 데미지 이제 중첩 타는 용도로만 쓰는 거라, 용독 술사 이런 거. 그래서 저건 크게 의미는 없고 용독이랑 아우토반 올릴게요. 근데 아우토반 올리는 게 더 나은 게 아우토반 자체가 데미지가 더 나아. 용독도 괜찮지만 <clears throat> 용독도 올려주자. 어차피 돈 비슷비슷하겠다. 보니까 비슷비슷할 것 같고, 티라도 일, 티라도 일이 오백 원이라서 안 집지, 집지 맙시다. 용독을 삼천육백 원, 삼천육백 원 한번 올려줬고요. 에스에스급 둘 다. 이제 다음 턴 되면은 이제 바로 자연의 군대 올라가거든요. 초월 바로 올라가고, 초익이 지식의 고대정령 데미지 오백 퍼센트, 공격수 영 점 오 초죠. 단일이 엄청 좋아진 거예요. 라운드 정리는 아직 십이 초 끊었고요. 다음 라운드가 끝입니다. 요러면은 일단은 용독, 아, 비슷비슷 아우토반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용독은 중첩 한개치가 올라가는 거니까 데미지를 계속 줄 수 있는 아우토반으로 갑시다. 아, 저 용독도 괜찮았겠네. 생각해보니까 비슷비슷했을 것 같아요. 나머지 트윈 스위트 올리고 보스 점사 해놓고, 보스 정리가 일단은 금방, 금방 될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보스 정리가 되면은 이십칠 분대가 나오네요. 이십칠 분 십 초였나요? 라인 다 정리하면은 끝입니다. 이십칠 분 십사 초. 좋아요. 승리!